안녕하세요, 퉁퉁퉁 사후르입니다. 오늘은 이 스킨 끼고 머더인 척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꼭꼭 숨어라.
<laughs> 벌써 개쩔었죠? 아니 씨, 뭐야?
어.
Dream on, dream on, dream on, dream on, oh,
안녕하세요.
dream on, 색발로비아, 색.
졸라 시끄럽네.
감사합니다. 시끄러워. 마이크를 끄시면 되죠. 왜 꼽이란 꼽을 다 주시지? 마이크 키고 저한테 꼽 주는데요, 저건? 시끄러우면 마이크 끄면 되지. 왜 꼽이란 꼽은 다 주세요? 사과해 주시죠. 오! 뭐야? 다리 왜 이래? 다리 뭐야? 다리 왜 저래? 아니, 아니 다리가 왜 저래, 다리가.
아니 제발 좀 맞아라 씨.
욕하지 마세요, 니마. Nice. Dream on, dream on, dream on, dream on.
아 제발 조용히 하라고 아 중싸워요. 제발 조용히 하세요.
저 요니님 조용해주세요. 요니님 조용해주세요. 님 개시끄러워요, 요니님.
시끄럽다고.
스킨 뭐예요? 님 스킨 뭐 비둘기예요? 왜 저한테 시비 거세요, 님?
그래서?
사과하세요.
그래서 너는?
뭐라고요, 님?
그래서 어차피 나 초컵이라 안 당해가지고 초컵이라 안 당하냐 나 열 살이나 안 당해가지고 초컵이라 안
님, 님 그래서 해요, 님 문맥이 안 맞잖아요.
살짝 그
당해가지고 응 너 마음
뭐라는 거야?
맑게 좀 알아들어라.
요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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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말 꼬였죠, 님?
에휴.
님, 님 말이 뭔지 모르죠, 님? 스텝 꼬였죠?
몰랐어요.
요니님 바보죠, 바보. 님 멍청하죠?
응 그래?
님 멍청한 거 맞죠? 님 되게 고지식한 거 아세요, 님?
뭐하니? 나 이거 가짜 칼이다. 이거 가짜 칼.
응, 아니야, 어쩌라고, 님 가짜 칼인 거 알겠어?
진짜 안 돼.
이렇게 죽어, 죽어, 죽어. 픽시녀 죽어. 돌아가, 돌아가.
야, 너 안 죽이게 너 비켜.
나이스.
아, 미안. 아, 씨.
아니 퉁싸우를 걔 죽여야 된다니까. 퉁.
응, 아니야, 못 죽여. 너처럼 벌레는 못 죽여. 오케이, 오케이.
아 마이크를 왜 끄는데 짜증나.
응, 아니야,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네가 죽일 수 있겠어, 네가?
혼자 시비 털지. 에휴.
먼저 시비 턴 건 님이에요. 개쫄아서 대기풀 타고 있어, 대기풀.
아니 엄마한테 다 이른다.
없잖아, 어떻게 일러. 없는데. 있어야 이러지.
아 나 엄마한테 다 이른다.
없잖아, 없잖아, 없잖아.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이러냐고, 없는데. 있어야 이러지, 있어야.
미안.
있어야 이러죠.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어떻게 일러, 없는데.
아 심리호
음.
얘는
할까?
네, 님 스킨 뭐예요? 뭐 비, 비행기예요?
뭐야?
이응?
네, 왜 이렇게 게이같이 생겼어요?
아 레아 이응.
이게 말, 뭐, 이게 멋이죠, 뭐.
아니, 그다 살짝 이모 닮았어요.
응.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와, 개 있다. 어, 개
어.
뭐 하세요, 님?
야, 너, 너나 왜 죽여? 나도 너 안 죽였는데, 씨.
와.
진짜 안 죽였다고 죽이지 말래. 내가 혼내줘야겠다, 내가. 나이스. 개고수죠, 그냥. 너무 잘하죠. 미쳤죠. 너무 잘하죠. 개고수죠, 그냥.
에, 야, 이거다.
아, 요니님, 요니, 요니님, 요니님 뭐 하세요?
퉁퉁, 퉁, 동사우루스가 너 몇 개 때리는디?
님, 님 친구랑 티밍 하려고 한 다음에 재거나 재거나 이러면서.
아니, 죽였는데, 너무 뭐라 하, 무슨 의미 없다던데?
님 너무 뻔해요, 님. 조용해주세요. 요니님 조용. 요니님 조용. 님 너무 시끄러워, 요니. 요니 너무 시끄러니까 조용.
인정.
얘 마이, 얘 마이크 없어.
요니 시끄러니까 조용. 요니님 시끄러니까 조용해주세요, 요니님. 님 스킨 뭐 뭐예요?
총, 총.
비행기예요? 님 스킨 뭐예요?
너 말고 너.
저 님한테 말한 거잖아요, 요니님.
웃기게 되기라고 했는데?
뭐라고요, 요니님?
웃긴 스킨
뭐라는 거 하나도 안 웃긴데 똥 싸고 있어.
네, 저, 저,
누가 보면 웃긴 줄, 누가 보면 진짜로 웃긴
네.
어, 저거 퉁퉁이 개인 같아.
줄 알겠어. 님 스킨 하나도 안 이쁨, 님 스킨.
하지 마.
요니님 그러지 마세요, 요니님. 요니님 그러지 말라고요.
하지 마.
요니님 그러지 마세요, 요니님.
하지 마.
오! 오, 멋있다. 개 멋있다.
먹이를 찾아 나를 본 일이 있는가?
약간, 약간 본인 수준처럼 돌아가셨다. 가망이 없다. 가망이 없어요, 가망이. 얘기해봐, 어쩌라고 얘기해봐. 여덟 살 어쩔래, 여덟 살. 여덟 살 어쩌라고, 여덟 살 어쩌라고. 일러, 일러, 일러. 어. 너네 엄마한테 이른다. 사과해. 나한테 사과해. 시비 건 거 사과해. 어? 내가 안다면 다 할 수 있어. 빨리 사과해, 나한테. 사과해.
야, 뚱뚱이 사과해.
사과해. 진짜 거적대기 몸에 걸치셨네요.
와, 이 오빠는 반말하다네.
옆에 있는 뭐예요? 이거 병아리예요?
어, 열두 살?
네, 저 열두 살인데.
친구 먹겠다, 쟤.
나랑 동갑인데?
열두 살이면 하던 거 하세요, 하던 거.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나 아직 못하는 애한테 내가 죽겠냐고. 너한테, 너같이 못하는 애한테. 어? 너무 쉽다, 너무. 이지, 그냥. Easy. Easy.
야, 얘 왜 우냐?
Easy. 넌, 넌 왜 울어? 너 왜 이렇게 아까부터 집자, 근데? 아까부터 왜 집자냐고.
이,
너 뭐해, 너? 너 아까부터 왜 울어, 왜?
야, 이 사람 너무 부자야.
너 울지 마, 너 울지 마. 네. 아, 나이스, 살인자. 아, 오히려 울어가지고 오히려 영상각 나왔는데, 오히려? <laughs> 아, 개웃겨. 아. 야, 울 거면은 좀, 어? 공개적인 곳에서 울지 말고 혼자 울어, 혼자. 혼자 울어, 혼자. 혼자 울어.
퉁퉁퉁퉁퉁퉁퉁퉁
알겠지? 혼자 울어, 알겠지? 너 뭐야, 너 뭐야, 얘는 뭐야, 얘는.
퉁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얘 뭐야, 얘는. 잡아주시고. 똥 싸우러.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똥똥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똥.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야, 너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는 거 안 돼. 알겠지? 그런 말 나쁜 거야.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우는 꼬맹이 달래주고 왔습니다. 아, 너무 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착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투명버그 써지거든요. 광질 존나 하면은 투명버그 다 써지는데.
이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오, 잠깐만.
안녕하세요?
저 스킨 개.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저거 헷갈리는데?
헷갈리죠? 당연히 제가 머더니까. 전 투명버그.
아니, 왜 이렇게
형, 저 스킨이 안 보여.
나 스킨 안 보이지? 나도 안 보여.
뭐야, 쟤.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투명인간입니다. 투명인간. 안녕하세요. 투명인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개 잘하는데? 아니 뭐야, 나 근접kill 별로 안 했어. 너무 잘하는데 어떡해.
아니, 걔를 개 느려. 나 대도 끼고 올게, 이 판하고.
아니 뭐야.
아니, 너무 느리다니까.
퉁퉁퉁퉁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안녕하세요! 정덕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맞췄어.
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아니, 씨발, 보여야지, 보이지. 아니, 보이지도 않아.
이렇게 해주고 <laughs>
오, 야야야야.
일부러 줘줍니다. 일부러.
아니, 뭐야.
이렇게 개 잘하죠 그냥. 빼주고. 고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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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야. 이거 이기면 레전드. 이기면.